자, 극한값의 계산을 다른 풀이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식이 나와 있을 때 우선 이렇게 푸는 거예요. limit h가 0으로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h를 이렇게 쓰고 여기에 있는 f를 없애요. 그러면 f의 2h가 되고 f 없애면서 이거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여기다가 곱하기 f에다가 요 h가 0이죠. 그래서 이거를 0으로 보내면 여기가 이렇게 a가 되죠. 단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미분했다는 표시만 해주면 이것만 풀면은 답이 돼요. 자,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없어질 거고 h하고 h하고 약분되면 2만 남겠죠. 그래서 h는 뭐 0이니까 넣을 거 없으니까 결론은 이거의 정답은 2 곱하기 f prime a 이렇게 되겠죠. 자, 밑에 것도 limit h가 0으로 이렇게 가고요. 그 다음에 h가 되고, 자, a 플러스 3h f를 없애고요. 그 다음에 요 f 없애면서 마이너스 이렇게 분배를 쳐주시면 플러스 2h가 되고요. 여기에다가 f를 prime 써주시고 난 다음에 h를 0으로 뭐 이쪽에다 해도 되고 이쪽에다 해도 되고 상관없어요. H를 0으로 보내면 a만 남죠. 그래서 f prime 하고 이렇게 a를 쓰면은 얘를 정리하면 답이 돼요. 자, 그래서 이거를 정리하면, 자, a하고 마이너스 a 없어지고 3h하고 2h인데 5h가 되겠죠? 그러니까 이거를 정리하면 5h가 되는데 h하고 약분되니까 결론은 5만 남겠죠. 그리고 곱하기 f의 prime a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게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.